오늘 우리에게도 수천 년을 기다렸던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기 위하여서 보내주시겠다고 하는 메시아가 드디어 오신 날이란 말이죠. 그래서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good news. 그런데 이 good news는 뭐예요? 우리의 예수님이 오신 거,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신 거, 메시아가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소식이 바로 good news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기쁜 거예요. 그래서 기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오셨으니까는 기뻐해야 되는 거죠. 감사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죽어야 되는데, 죽었었는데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이 날 위하여 오셨으니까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프다가 회복만 돼도 기쁘잖아요. 그런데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생명이 없다가 생겼는데 얼마나 기쁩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임마누엘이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살다가 보면 고민도 많죠. 살다가 보면 슬픈 일도 많지요. 속상한 일도 많지요. 힘든 일도 많지요. 막 불평하고 싶고 원망하고 싶고 막 그러고 싶은 일이 많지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이에 멀어졌던 관계도 해결하여 주시고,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에서도 해결하여 주시고, 네, 원수와의 관계에서도 화목하게 하시는 진정한 평화의 왕으로 예수님이 오셨다. 우리가 성탄에 예수님을 만나려면 낮은 곳으로 내려가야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낮은 곳에 계신데 우리가 높은 데다 눈을 두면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낮은 곳으로 우리가 눈을 향하고 낮은 곳으로 내려갈 때에 거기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양을 치던 목자들, 허름하고 누추하고 양똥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그냥 막 이러던 사람들이 늘 양을 치면서 누구를 기다렸냐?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우리 메시아가 언제 오시는가? 그런데 천사가 베들레헴에 메시아가 오셨다라는 그 말씀을 알리니까 너무나 기뻐합니다. 기다린 자가 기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걸 왕에게 드리는 것으로 준비해서 지금 이 박사들이 가지고 왔어요. 얼마나 기다렸는지 6,000km 넘는 그곳을 달려서 왔다. 시므온은요, 의롭고 경건한 사람인데 메시아를 기다리기 위해서 평생 성전에서 살았어요. 여기 안나라는 선지자가 나오는데 이 여인도 과부지만 혼자서 성전에서 메시아를 기다렸다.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메시아를 기다렸다. 이사야가 자기가 예언한 것이 언제 이루어질까 얼마나 궁금했겠어요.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그런데 자기 눈으로 못 봤지만 메시아가 오셨단 말이죠. 메시아가 임하셨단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여기 나와 있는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